안녕하세요. 차오름 필름 차오름입니다. 오늘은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 이렇게 많이 온 날은 눈싸움을 하고 놀아야 돼요. 그쵸? 눈사람도 만들고. 슛! 던져! 아, 거기다 살살 안 넣는 거예요? 오, 이쁘다.
됐다. 가자.
좋아.
됐다.
자, 아빠도 준비. 아빠 손 차가워. 아우, 손 차가워. 슝!
가자. 출발.
같이 반응을 해줘야죠. 오름아, 오름이도 슝 던져요. 아, 그 정도는 약하군요. 그러면 아빠는 이걸로 해야지. 보세요.
아빠, 이렇게 하지 말고. 오름이가 이거 다 먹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지 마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여기다 놓고.
뭐를요? 아, 하나씩 놓는 거예요? 아, 밥이에요?
네.
아, 눈밥?
응.
좋아요. 눈밥 하나씩 만들어주세요. 얼마큼 만들어줄 거예요? 아, 이거는 뭐예요? 콩나물이에요? 어디다? 어디다? 아, 눈꽃송이에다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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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거기다가 살살. 와, 와. <laughs> 예쁘다. 가자. 네, 갖고 오세요, 이거. 오름아, 아빠 여기까지 왔어요. 오름아. 모으고, 모아서. 헉, 그거 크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맘마야, 맘마.
이거 맘마예요? 그거는 뭐예요? 시금치예요? 미역국 어디 있어요, 미역국? 그 미역국이죠?
응. 이거.
아니, 미역국. <laughs> 포크, 숟가락 어디 있어요?
이쪽으로 가자.
이쪽이요?
응.
이쪽은 엄청 푹푹 파질 것 같은데, 발이? 그래도 돼요?
아빠, 이거 아빠 하나.
눈이 계속 내려오네, 하늘에서. 아빠 그거 들게요.
아빠도 해봐.
오름이 발자국이 남아. 발자국 만들기 놀이.
우와, 많다. 아이고, 옷에, 오, 탈탈. 아, 우와, 많이 많이 가져가서 여기 나무한테 주세요. 나무 먹어요.
뭐, 왜요?
이거 눈이 너무 많이 오죠, 오늘 지금. 오, 예쁘다. 근데 눈이 지금 너무 많이 오니까 이거 집에 가져가자.
네.
네, 이거 들어오세요. 두 손으로. 오케이. 그 집에 가져가서 그거 키우자. 네. 안녕 하세요. 안녕.
안녕. 눈 안 나오면 집에 갈게.
다음에 또 만나.
응.
다음에 또 만나.
눈 안 나오면 집에 갈게. 응.
<laughs> 흥, 왜 흥이에요? 와.